안녕하세요, 미리입니다. 여러분, 짱구에서 이제 짱구 아빠가 짱구를 데리고 이제 히야시주카를 찾으러 떠나는 에피소드가 있어요. 거기에 나오는 음식이 이제 히야시주카라는 음식인데, 짱구 아빠가 한 전단지를 보고 갑자기 그게 먹고 싶다고 가게를 여러 군데 갔지만 계절 한정 메뉴라서 다 끝났다고 해서 그거를 먹으러 멀리까지 떠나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갑자기 그게 생각이 나서 히야시주카를 만들었습니다. 일본 여름 별미 음식이거든요. 짠! 이렇게 만들어 왔습니다. 저도 일본에 있었을 때 여름에 자주 먹던 음식인데, 이게 짱구에서 나왔다시피 여름에만 볼 수 있는, 여름이 아니면 쉽게 먹지 못하는 음식이에요. 음식점 같은 데도 여름에만 팔기 때문에 1년 내내 파는 곳도 가끔 있을지 모르겠지만 여름이 아니면은 일본에서도 보기 어려운 음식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지금 일본 여행을 계획하시는 분들이나 지금 현재 일본에 계시는 분들, 이 히야시주카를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간단하게 이제 오이 그리고 햄, 계란 흰자, 노른자 따로 했고 이제 연어까지 올려봤는데 다양하게 올린다고 하더라고요. 토마토도 올리고 목이버섯 등등 그런 거 올리고 게맛살 같은 것도 올려도 맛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파는 가게들마다 고명도 다르다고 하니까 히야시주카를 찾을 때 원하는 그 고명인 집을 찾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먹어보겠습니다. 이타다키마스. 네, 저는 원래 여기 가운데에 토마토를 올리는데 토마토가 없어서 연어를 올려봤거든요. 이게 소스는 이렇게 밑에 조그맣게 깔려 있어요. 이렇게 잘 섞어. 얼음 까먹었다. 짠. 얼음을 잊어버려가지고 얼음을 가지고 왔고요. 짠. 얼음, 미니 얼음, 미키 얼음, 데이지 얼음, 도날드 얼음입니다. 이렇게 얼음을 넣어서 시원하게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일본은 은근 계절 음식도 많고 슈퍼 같은데 뭐 가면 과자, 라면 있잖아요. 계절 한정 상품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 계절에만 먹을 수 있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거를 기다리면서 이제 지내다 보니까 더 기다리게 되고 간절하고 또 먹게 되면 너무 맛있어요. 근데 저도 사실 일본에서는 이제 밀키트? 이제 소스가 딸려와서 이제 끓이기만 하면 되는 히야시츄카를 먹었었는데 이제 한국에는 그게 없잖아요. 그래서 직접 만들어서 먹기 시작했는데 맛있더라고요. 완전 사 먹는 맛 같아요. 그리고 이 면이 뭔지 아세요? 이거 원래 중화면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한국에는 히야시주카에 들어가는 거랑 비슷한 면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쫄면으로 만들었습니다. 쫄면으로 하니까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제일 비슷해. 거의 뭐 싱크로율 99%? 하긴 근데 밀면 느낌도 나긴 하잖아요. 너무 맛있다. 그리고 히야시주카 소스가 두 가지가 있는데 근데 제가 오늘 먹고 있는 기본이 있고 또 한 가지는 고마다레라고 소스가 있어요. 고마다레는 이렇게 참깨 소스인데 그거는 이렇게 참깨가 갈려서 들어가니까 좀 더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저는 고마다레 파인데 이거 오리지널도 좋아해요.
ごちそうさまです. 히야시츄카가 어떤 맛인지 말을 안 한 것 같은데 히야시츄카는 이제 간장 맛에 새콤 달콤 짭짤 맛있어요. 한국 분들 입맛에도 딱 맞는 그런 맛일 것 같아요. 저도 일본에서 처음 먹었을 때 너무 맛있어가지고 거의 맨날 먹다시피 했었거든요. 진짜 거짓 아니고. 여름에는 진짜 입맛 없다 하면은 고민 없이 히야시주카일 정도로 맛있습니다. 오늘은 히야시주카를 직접 만들어서 먹어봤는데요. 일본 여행 예정이시거나 일본에 계신다면은 꼭 히야시주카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려볼게요. 근데 지금 아니면은 또 내년까지 기다려야 될 수도 있으니까 꼭 빨리 드셔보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